안녕하세요. 운세TV 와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2021년 4월 10일 토요일이죠. 쥐띠날이네요. 쥐띠날 오늘의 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역시 종소리와 함께 출발해 보도록 하죠. 자, 4월 10일 쥐띠 오늘의 운세부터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쥐띠의 타로 운세입니다. 쥐띠분들 지살 들어오네요. 지살이라는 것은 땅이 움직여서 내 상황이 변했다 하는 게 지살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전체적으로다가 내가 일부러 그렇다기보다는 실수로 인해서 내가 손해를 볼 수 있는 형국이기 때문에 어떤 법, 특히 법을 어기는 실수를 하지 않도록 좀 주의가 필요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지는 무난하고 평탄하기 때문에 쥐띠분들 무엇 하시든지 간에 순리와 이치대로 잘 이끌어 가신다면 평탄하게 하루 보낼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4월 10일 소띠 오늘의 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소띠의 타로 운세입니다. 소띠분들 오늘 시천권 들어옵니다. 천권, 하늘에서 내린 권세를 뜻하는 게 천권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무엇을 하시든지 간에 전체적으로 힘이 있는 운세이기 때문에 내가 원하고 바란 일들을 잘 이룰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권세를 준 형국이기 때문에 오늘 같은 날 시험 같은 거 보시는 분들 더욱더 유리한 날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진 또한 육합이 들어오기 때문에 나를 도와주는 기운들이 어느 때보다도 더 강력하게 들어오는 날이기 때문에 소띠분들 오늘 자신의 일에 최선을 다하신다면 어느 때보다도 좋은 성과를 이룰 수 있으리라고 보겠고요. 그 다음에 4월 10일 호랑이띠 오늘의 운세 살펴보도록 하죠. 호랑이띠 타로 운세입니다. 호랑이띠 분들 역시 일천권이네요. 자, 여기서 빨간 관복을 입었죠. 그렇기 때문에 더욱더 강력한 운이 들어온 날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같은 날 특히 뭐 시험 같은 거, 특히 공무원 시험 같은 거 보시는 분들이 있다면 더욱더 유리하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원하고 바란 일들을 잘 이룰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일진 또한 무난하고 평탄하기 때문에 어느 때보다도 좋은 성과 충분히 잘 기대할 수 있는 그런 날에 해당한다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호랑이띠분들 오늘 일진 또한 무난하고 평탄하기 때문에 어느 때보다도 더 좋은 성과 기대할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아무쪼록 최선을 다해 보시길 바라겠고요.
그 다음에 4월 10일 토끼띠 오늘의 운세 살펴보도록 하죠. 토끼띠 타로 운세입니다. 토끼띠 분들 재살 들어오네요. 재살이라는 것은 재앙이 들어오는 살이 재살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매살 어떤 일을 하든지 간에 안전하게 이끌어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일제는 무난하고 평탄하기 때문에 토끼띠 분들 매사 뭘 하시든지 간에 순리와 이치대로만 이끌어 가신다면 큰 무리 없이 평탄한 하루 보낼 수 있으리라고 보겠고요. 다음에 4월 10일 용띠 오늘의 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용띠의 타로 운세입니다. 용띠분들은 시천고 들어오네요. 천고, 하늘에서 내린 고단함을 뜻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무엇 하시든지 간에 전체적으로다가 너무 무리하지 마시고 좀 시간을 갖고 여유를 갖고 오늘 하루 보내는 게 좋겠습니다. 다만 일진의 합이 들어오기 때문에 날 도와주는 기운들이 충분히 강하게 잘 들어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느 때보다도 좋은 성과 충분히 기대할 수 있는 그런 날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일진과 타로가 서로 상반된 운을 이야기한다는 것은 순리와 이치대로 이끌어 가셔야 된다는 거예요. 여기서 운이 상반됐다는 것은 편법이라든지 뭐 불법이라든지 어떤 그런 것들로 모든 것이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것을 내포하기도 하는 거예요. 내포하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용띠분들 오늘 운은 잘 들어와 있지만 너무 무리하지 마시고 순리대로만 이끌어 가신다면 충분히 좋은 결과 바라볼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다음에 4월 12일 뱀띠 오늘의 운세 살펴보도록 하죠. 뱀띠의 타로 운세입니다. 뱀띠 오늘 무고 들어오네요. 무고. 무관벼슬에 오른 게 무고예요. 그렇기 때문에 일신의 성공과 출세에 의미한다라고 보시면 되고, 오늘 특히 시험 같은 거 보시는 분들 더욱더 유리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진 또한 무난하고 평탄하기 때문에 뱀띠분들 역시 어느 때보다도 좋은 성과를 충분히 기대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4월 10일 말띠 오늘의 운세 살펴보도록 하죠. 말띠의 타로 운세입니다. 말띠분들 오늘 천살 들어옵니다. 천살이라는 것은 하늘에서 내린 살을 천살이라 그래요. 그래서 하늘에서 살을 내리기 때문에 살아남을 수가 없는 살이 천살이에요. 어떻게 보면. 그렇기 때문에 모든 부분에 있어서 순리와 이치대로 이끌어가시고요. 안전하게 매사를 이끌어가는 필요성이 있는 그런 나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진 또한 충살이 들어오기 때문에 부딪히는 일들과 사고에 대해서 대비가 필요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말띠분들 오늘 다른 사람들과의 언쟁, 논쟁, 시비, 싸움에 휘말리지 않도록 주의하시면서 매사를 조심하시는 하루 보내는 게 좋겠습니다. 오늘 일진과 타로가 모두 어려움을 얘기하고 있기 때문에 말띠분들 매사를 순리와 이치대로 매사 조심조심하시고 특히 자신의 건강, 안전을 잘 살피는 하루 보내는 게 좋겠습니다. 운전도 잘 살피시며 하시고요. 매사 안전을 최우선으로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4월 10일 양띠 오늘의 운세 살펴보도록 하죠. 양띠의 타로 운세입니다. 양띠분들 오늘 월천액 들어옵니다. 천액, 하늘에서 내린 액운을 뜻하는 게 천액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뭘 하든지 간에 전체적으로 액운이 들어오기 때문에 매사를 순리와 이치대로 이끌어 가시고요. 자신의 건강과 안전을 잘 챙기시고 자신과 자신의 주변을 잘 살피셔서 손해보는 일이 없도록 미리 대처하고 대비하시는 자세가 필요하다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일진 또한 원진이 들어오기 때문에 대인관계에 있어서도 주의가 필요합니다. 다른 사람들과의 언쟁, 논쟁, 시비, 싸움에 휘말리지 않도록 주의하시고 다른 사람들로부터 구설 듣지 않도록 자신의 말과 행동, 언행을 삼가하셔야 되는 그런 날에 해당한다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양띠분들은 오늘 일진과 타로가 모두 어려움을 예견하고 있기 때문에 매사를 순리와 이치대로 이끌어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에 4월 10일 원숭이띠 오늘의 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숭이띠 타로 운세입니다. 원숭이띠 분들은 월천복 들어옵니다. 천복이라는 것은 하늘에서 내린 복록을 뜻하는 게 천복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원숭이띠 분들 오늘 무엇 하시든지 간에 소득과 결실이 풍성하며 금전 재물의 운이 좋은 날에 해당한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일진 또한 합이 들어오기 때문에 나를 도와주는 기운들이 충분히 강하게 잘 들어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느 때보다도 좋은 성과 충분히 기대할 수 있는 그런 날에 해당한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4월 10일 닭띠의 오늘의 운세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닭띠 타로 운세입니다. 닭띠분들 월살 들어오네. 월살 오늘 달을 보고 오는 살이 월살이기 때문에 몸수 건강, 안전, 건강 잘 챙기시길 바라겠고요. 자신과 자신의 주변에 문제가 없는지 잘 살피셔서 미리 대비하고 대처하는 자세가 필요한 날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거기다가 오늘 일진이 파사이 들어오네요. 부서지고 끼어드는 일들과 사고에 대해서 대비가 필요한 날입니다. 이런 날 다른 사람들과 언쟁, 논쟁, 시비, 싸움이라든지 금전관리 좀 잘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분실도난, 사기, 투자, 투기, 개인 간의 거래 이런 걸로 인해서 손해보지 않도록 주의하시고요. 특히 오늘 닭띠분들 연애 애정의 운에 있어서 좋지 못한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이별이라든지 관계가 깨어지는 깨어지는 게 이별이죠. 어차피 하여튼간 좋지 않은 결과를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좀 서로에게 좀 따뜻한 관심을 보여주는 그런 하루 보내는 게 좋겠네요. 닭띠분들 오늘 일진과 타로 모두 어려움을 이겨나오기 때문에 매사를 순리와 이치대로 이끌어가시길 바라겠고요. 그 다음에 4월 10일 개띠 오늘의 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개띠의 타로 운세입니다. 개띠분들 오늘 연천수 들어옵니다. 천수라는 것은 하늘에서 내린 수명을 뜻하는 게 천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개띠분들 오늘 무엇을 하시든지 간에 전반적으로다가 매사를 이끌어감에 있어서 순리와 이치대로 정도를 걸어가는 자세가 필요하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누구를 선택하든지 간에 공평하게 이끌어가는 자세가 필요한 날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진은 무난하고 평탄하기 때문에 개띠분들은 매사를 순리대로만 풀어가신다면 큰 어려움 없이 평탄하게 하루 보낼 수 있으리라고 보겠고요. 그 다음에 4월 10일 돼지띠 오늘의 운세 살펴보도록 하죠. 돼지띠 타로 운세입니다. 돼지띠 분들은 인문 들어오네요. 인문이라는 것은 내가 벼슬길에 오르는 것이 인문인 거예요. 내 벼슬을 하는 형국이기 때문에 일진의 성공과 출세를 의미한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일진 또한 무난하고 평탄하기 때문에 돼지띠분들 어느 때보다도 더 좋은 성과 충분히 기대할 수 있는 그런 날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시험을 준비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좋은 성과도 충분히 기대할 수 있으리라고 보겠고요. 그 다음에 4월 10일 오늘 행운 색깔 방향 알아보고 마무리하도록 하죠. 4월 10일이고요. 토요일입니다. 음력 2월 29일에 해당하고요. 무자일에 해당합니다. 쥐띠날이죠. 일진이. 병력화에 해당한 날이네요. 오늘의 행운 색깔은 파랑과 노란색 계열의 색이 행운의 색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행운의 방향은 동쪽과 중앙이 행운의 방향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2021년 4월 10일 토요일 쥐띠날 오늘의 운세 모두 살펴봤습니다. 오늘 하루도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 모든 일들이 이루어지시길 기원하고 기도드립니다. 좋은 주말 보내시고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마음입니다.